안녕하세요, 공감TV입니다. 요즘 아파트 갭투자로 인해서 매매 계약과 동시에 전세 계약을 진행을 하고 전세금으로 매매 잔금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매매 중인 주택에 전세로 들어갈 경우 계약서는 누구와 작성을 해야 할까요? 매도인? 매수인? 그 궁금증에 관해 오늘 설명드리겠습니다. 추천 방법과 주의사항은 마지막에 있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내용을 설명하려면 갭투자의 개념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2억짜리 아파트를 사면서 계약금으로 2천만 원을 지급하고 전세를 1억 8천만 원에 뺀다고 하면 매수인은 2천만 원으로 2억짜리의 아파트를 사게 되고 2년 이상이 지난 후 아파트 값이 오르면 팔아서 시세 차익을 수익으로 하는 것이 기본 갭투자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택을 매수하는 매수자가 매도자와 계약서를 작성하고 잔금 전에 주택을 전세로 내놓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전세 잔금은 아파트 잔금 전, 후 또는 동시에 진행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 전세계약서는 누구와 작성을 해야 더 안전할까요? 현 등기명의자인 매도인, 곧 등기명의자가 될 매수인, 둘 다? 정답은 매도인과 작성하는 경우도 있고 매수인과 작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매도인 또는 매수인과 작성했을 때의 위험성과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매수인과 계약을 할 경우 장점은 추후에 등기 명의자가 변경되어 등기 명의자와 계약한 것이 되고 집주인이 바뀌면서 계약서를 따로 작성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정도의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 등기 명의자가 아닌 사람과의 계약으로 매매계약서 하나만 보고 누군지도 모르는 매수인에게 계약금을 보내야 한다는 것. 만약 매매계약이 절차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계약이 파기되거나 취소 또는 무기한 연장이 된다면 계약금을 못 돌려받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매수인은 3억에 매매 중인 아파트를 3천만 원 계약금을 넣고 잔금 전 2억 8천만 원의 전세 계약을 합니다. 전세 계약금으로 3천만 원을 받았고 전세 임차인은 대출을 받아 2억 5천만 원을 매수인에게 입금하고 이사를 하려고 하는데 전 주인이 자기는 아직 잔금을 받지 못해서 집을 비워줄 수 없다고 합니다. 상황을 판단해 보니 매수인이 전세 임차인이 신청한 전세 자금 대출을 받고 매매 잔금을 지급하지 않고 소유권 이전 없이 잠적하였던 것입니다.
계약서에 작성되어 있는 주민등록번호와 이름, 주소 등으로 매수인을 찾아보려고 했지만 그 또한 위조된 것이었고, 전세를 계약한 임차인은 전세금 2억 8천만 원 중 계약금 3천만 원은 없어져 버리고 은행빚 2억 5천만 원이 생겨버리게 되었습니다. 매도인과 계약을 한 경우 장점은 현 등기 명의자와 계약을 하기 때문에 일단 서류상으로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매도인과 계약을 할 경우 나중에 등기 명의인이 바뀌기 때문에 계약서를 다시 작성해야 하는 것인지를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 계약서는 매수인이 그대로 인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계약서를 다시 작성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날짜가 변경이 될 수도 있으니 그 전 계약서를 갖고 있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 됩니다. 중간에 매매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전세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확률은 현저하게 높습니다. 단점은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경우 매매 중 전세계약이라 은행권에서 더 많은 서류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매수자와 전세계약서를 한 번 더 작성해야 할 수도 있고, 매매계약서를 첨부해야 하고 매도자에게 기타 필요 서류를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매수인 계약 시 주의사항은 매매계약서를 꼭 확인하셔야 되고, 전세계약서 작성 시 특약사항에 현 매매 중이며 매매가 무슨 이유로든 취소가 된 경우 계약금은 매수인이 돌려주기로 하며 이에 모든 책임은 매수인에게 있다 라는 의미의 특약을 꼭 작성하셔야 됩니다. 또한 매수인은 전세 잔금일 익일까지 등기부상 권리를 근저당권 등 기타 권리가 없는 상태로 유지하기로 하고, 세입자를 다른 권리보다 1순위로 하기로 하며 위반 시 계약은 무효이고 임차인의 손해를 배상하기로 한다 라는 특약도 꼭 넣으셔야 됩니다. 매매가 동시에 진행이다 보니 매수인이 융자를 받아 본인은 후순위가 될 수 있으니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매도인 계약 시 주의사항은 마찬가지로 매매계약서를 꼭 확인해야 되고, 특약사항에 현 매매 중이며 매도인과 매수인은 합의하여 전세금 얼마에 전세계약을 하기로 하고, 매수인은 잔금과 동시에 매도인이 임대인으로 가지고 있던 모든 권리와 책임을 인수하기로 한다 라는 특약을 꼭 넣으시고요. 매도인의 계좌로 계약금을 보내시고 잔금 시 등기 명의인의 계좌로 넣으셔야 됩니다. 매매잔금과 전세잔금이 같은 날이라면 3자가 모여서 합의하에 진행하시면 됩니다. 매도인의 계좌이던 매수인의 계좌이던 특약사항에 추가로 작성하시고 도장 찍으시고 꼭 계좌이체하시기 바랍니다.
매매 중 전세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은행에서 매매 중 전세자금 대출을 안 해주거나 필요서류가 많은 경우가 있으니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경우 확인 후 계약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주택 매매 중 전세계약 시 매도인과 계약을 하시고 계약금도 매도인의 계좌로 입금하시면 됩니다. 매매 잔금 전에 전세 잔금이 먼저라면 매도인의 계좌로 잔금을 입금하셔야 됩니다. 매매 잔금과 전세 잔금이 같은 날이라면 잔금일에 모여서 등기 이전 서류를 확인하고 합의하에 매도인이나 매수인의 계좌로 입금하시면 됩니다. 매매 잔금 후에 전세 잔금이라면 매수자와 계약서를 다시 작성하고 이때 계약금은 매도자에게 지급했다는 특약을 꼭 넣으시고 잔금일에 매수인의 계좌로 입금하면 됩니다. 매매 중 전세계약은 어느 정도는 위험 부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 갭 투자로 돈을 더 벌기 위해서 투자하는 경우도 있지만 돈이 없는 사람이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계약 만기 시 아파트 값이 떨어졌을 경우 보증금을 못 돌려받을 확률이 있습니다. 매매 중 전세계약을 하시는 경우 보증보험을 꼭 들어서 보증금을 돌려받을 확률을 높이시길 바랍니다. 기타 문의하실 사항이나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시청하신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